안녕하십니까? GDSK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주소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바로 경계 주소입니다. 지도 위에 선 하나가 우리 일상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깊이 들어가 보죠.
보통은 뭐 우리 집 주소하면 딱 떨어지잖아요. 어느 시 어느 동. 근데 가끔 아파트 단지 하나가 혹은 뭐 건물 하나가 행정구역상으로 보면 두 개 이상의 동이나 구, 심지어는 시에 걸쳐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곳을 저희가 좀 알기 쉽게 경계주소라고 불러보면 어떨까 합니다.
경계 주소, 사회학자 쿠르트 레빈이 말한 경계인 개념이 떠오르네요. 그 어디에도 완전히 속하지 못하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이 공간적인 경계 주소도 좀 비슷한 맥락에서 볼 수 있겠군요. 이게 소속이 애매하다 보니까 실제 사는 분들한테는 문제가 꽤 심각하다고요.
네, 맞습니다. 예를 들면 행정서비스 이용이 불편하다거나 아이들 학교 배정 문제도 있고요. 심지어는 집값 차이까지도 발생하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이런 경계 주소 문제로 어려움을 겪는 대표적인 아파트 단지 딱 세 곳만 골라서 그 사례를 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어디인가요?
첫 번째는 서울 노원구랑 경기도 의정부시 이 경계에 있는 수락리버시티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1단지, 2단지는 의정부시 장암동이고요. 3, 4단지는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 소속이에요. 단지 사이에 작은 개천이 흐르는데 그게 경계선인 거죠.
아니, 개천 하나를 사이로 두고 그냥 시가 갈리는 거네요. 와, 그럼 1, 2단지 주민분들은 사실상 생활은 거의 서울 노원구 쪽에서 하실 텐데 행정 업무 같은 거 보려면 의정부까지 가야 하는 건가요?
그 가장 가까운 주민센터가 상계1동 주민센터인데 한 1.5km 정도거든요. 근데 거길 못 가고 굳이 6km나 떨어진 장암동 주민센터까지 가야 하는 거죠.
6km요?
네. 그리고 뭐 위급 상황 때도 문제예요. 경찰에 신고하면 더 먼 호원지구대로 연결되거든. 그리고 전화 국번은 또 서울 지역번호인 02를 써요. 그런데 만약에 119 신고 같은 긴급 상황이 발생하면 이게 일단 서울에 먼저 연결이 됐다가 주소 확인하고 다시 의정부로 넘겨주는 그런 혼선도 발생하고요.
근데 이게 단순히 그냥 불편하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면서요. 경제적인 차이로까지 이어진다던데. 2024년 7월 기준으로 보니까 비슷한 조건의 84제곱미터 매매가가 의정부 소속인 1단지는 한 5억 5천만 원 정도인데 서울 소속인 3단지는 6억 5천만 원이에요.
네, 맞아요.
무려 1억 원이나 차이가 나네요.
그게 단순히 뭐 주소 이름값 때문이다 이렇게만 보긴 어렵고요. 아무래도 학군이라든지 대중교통 같은 서울시 인프라에 대한 어떤 기대 심리 이런 게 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겠죠.
물론 이걸 해결하려고 시도는 있었어요. 2020년에 서울시, 의정부시, 노원구가 모여서 행정구역 조정을 위한 협약까지 맺었거든요.
아, 그럼 해결될 뻔했네요.
네, 그랬는데 의정부시 의회 쪽에서 인구가 줄어드는 문제나 뭐 다른 이유들로 반대를 하면서 지금은 좀 논의가 중단된 상태입니다. 공동 연구용역 결과도 나왔는데 정책 결정은 일단 보류됐어요.
아, 주민들 불편은 계속되는데 참 안타깝네요. 그럼 다음 사례는 어떤 곳인가요?
이번에는 같은 경기도 안에서 시가 다른 경우인데요. 안양시하고 의왕시에 걸쳐 있는 인덕원센트럴푸르지오아파트입니다. 여기는 1단지가 안양시 동안구 소속이고 2단지는 의왕시 포일동 소속이에요.
아, 여기는 같은 경기도인데 시가 다르군요. 여기선 어떤 점이 가장 큰 문제인가요?
여기서 가장 큰 문제, 그리고 주민들이 가장 불편해하시는 게 바로 학교 배정 문제입니다. 안양시에 속한 1단지 학생들은 경기도 내에서도 학업 성취도가 꽤 높은 걸로 알려진 대안중학교나 대안여자중학교 배정이 가능해서 아무래도 학부모님들 선호도가 높습니다.
네, 그렇죠. 그런데 2단지는 어떤가요? 제가 자료를 보니까 바로 옆에 초등학교가 있던데요.
아, 네. 바로 그게 문제입니다. 의왕시에 속한 2단지 학생들은요, 단지 정말 바로 옆에 붙어있는 벌말초등학교가 안양시 소속이라는 이유만으로 거길 못 가요. 행정구역이 다르다는 이유로 더 멀리 떨어진 의왕시 소속인 갈매초등학교나 내선초등학교로 통학을 해야 하는 상황인 거죠.
아니, 정말 아이들 문제까지 엮이니까 이게 더 복잡해지네요.
이게 단순히 단지 내에서 소속시가 다르고 집값이 차이나는 걸 넘어서서 주민들 간에 특히 아이들 사이에 보이지 않는 벽 같은 게 생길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뭐 단순 불편함의 문제가 아니라 공동체 의식까지 해칠 수 있는 사회 문제로 번질 수도 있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이 문제도 사실 2012년부터 계속 조정 요구가 있었는데 10년 넘게 아직 해결이 안 되고 있어요.
참, 이것도 답답한 상황이군요. 마지막 사례는 좀 더 특이하다고 들었는데요.
네, 마지막은 하안주공 13단지입니다. 여기는 정말 특이하게도 같은 단지 안에서 동별로 행정구역이 달라요. 1301동부터 1313동까지는 경기도 광명시 하안동 소속이고요. 1314동부터 1320동까지는 서울시 금천구 독산동 소속입니다.
같은 단지 안에서요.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하죠?
이게 과거에 안양천을 기준으로 행정구역을 나눴었는데 그 후에 하천 정비로 물길이 좀 바뀌었거든요. 그런데 옛날 경계선이 그대로 남아있다 보니까 이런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주민들 사이에서는 앞동은 하안주공, 뒷동은 독산주공 이렇게 불리기도 한대요.
별칭까지 생겼군요. 그럼 여기도 역시 학교 배정 문제가 있겠네요?
네, 대표적인 문제가 바로 그겁니다. 단지 바로 옆에 안천중학교라는 학교가 있는데요. 이 학교가 서울시 소속 학교입니다. 그래서 금천구 독산동에 속하는 1314동부터 1320동 학생들만 이 학교로 진학을 할 수가 있어요.
와,
그럼 정말 같은 단지에 살면서 내 친구는 바로 옆 학교 가는데 나는 행정구역이 다르다는 이유로 다른 학교로 가야 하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겠군요. 이건 정말 주민들 사이의 어떤 위화감 같은 것도 조성할 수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단순히 행정구역 경계가 주민들의 어떤 일상생활에 불편함을 주는 걸 넘어서서 때로는 그 공동체 내부에 이런 미묘한 갈등 요소까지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네, 오늘 이렇게 경계주소의 여러 사례들을 살펴봤는데요. 참 생각할 거리를 많이 던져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이 경계주소의 또 다른 좀 특이한 사례들, 그리고 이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그 해결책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다음 영상도 많이 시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